은행들이 첫 인연을 맺는 고객에게 후한 우대금리를 제공하며 신규 고객 유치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첫 거래 고객 대상 적금 상품의 최고금리가 연 3%대에서 연 6%대에 달해 1금융권 금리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. 정훈규 기자입니다.
은행들이 고금리 적금 상품으로 새로운 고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. 우리은행의 우리 첫거래 감사 적금은 최고 금리가 연 3.2%입니다. 기본금리는 연 1.8%지만 상품 이름처럼 처음 인연을 맺은 고객에게 최대 연 1.8%포인트의 우대금리를 얹어줍니다. 기존의 입출식 통장을 제외한 예적금 상품이나 대출이 없는 고객이 가입하면 0.8%포인트, 또 가입 전 1년 내 신규로 급여이체나 공과금 자동이체를 한 경우 0.6%포인트를 더 주는 식입니다. 우리 여행적금도 첫 거래에 이자를 더해주는데 우리카드 사용 실적에 따른 우대금리까지 모두 받을 경우 금리가 연 6%에 달합니다. 신한은행도 첫 거래 고객에게 최고 연 3.6% 금리를 제공하는 적금을 팔고 있는데 급여통장 등 복잡한 조건 없이 신규이기만 하면 됩니다. 신한 첫거래 세배드림 적금의 기본금리는 1.2%, 여기에 신한은행 예적금 첫 신규 1.2%포인트, 신한카드 첫 신규 1.2%포인트를 제공합니다. 기업은행과 거래 경험이 없다면 IBK 썸통장에 가입해 최고 연 4%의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최고 금리를 받으려면 우선 가입 시 최초 거래 고객이어야 하고 인터넷 뱅킹 앱에서 같은 상품에 가입한 다른 사람과 친구 맺기를 해야 합니다. 신규 고객을 겨냥한 적금 상품들의 금리는 매력적인 데 반해 실제 모을 수 있는 돈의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. 월 납입 한도가 적게는 20만 원에 불과하고 만기도 1년 안팎으로 짧은 탓입니다. 20만 원 한도를 꽉 채워 납입할 경우 1년 뒤 받는 이자는 세후로 6만 원에서 7만 원 수준입니다. 서울경제TV 정홍규입니다.